예, 박성민 의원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 중기부 장관님, 에, 작년 한 해 폐업한 소상공인이 백만 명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네.
구십조 원이 증발을 했습니다. 근데 이분들을 지원하려고 우리 소상공인 재기 지원 사업 하시죠?
예.
예산은 얼마입니까?
현재 저희가 그 희망리턴 패키지라고 해서 원스톱 폐업 지원에 한 천구백억 정도 되고요.
이천사백오십억 정도 되는데 백만 명에 비해서 어, 이천사백오십억 예산이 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예, 예. 재기 사업은 네.
또 원스톱으로 지원하는 원스톱 폐업 지원 사업 아시죠?
예, 예.
어, 이제 주로 폐업을 한 사람이나 폐업을 준비한 사람, 점포 철거라든지 뭐 사업 정리 컨설팅이라든지 폐업 법률 자문이라든지 이런 데 씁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이 제도를 선착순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맞죠?
네. 신청 들어온 순서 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선착순 이게 운영이 아까 우리 저 온누리 상품권도 그렇고 이게 선착순으로 하니까 진짜 구제를 받아야 되는 어려운 분들, 나이 많은 분들, 정말 정부가 국가가 보유, 보호해야 되는, 정말 뒷받침해줘야 되는 그런 분들은 이 지금 이 제도에 대해서 전혀 혜택을 못 받고 있습니다.
서면 요구하고 서면대로 서면 해지지 마세요. 서면
사실은 이 제도가 지금 서울 경기 지역에 전부 다 집중되어 있습니다. 데이터를 보면. 이 문제를 좀 더 구체적으로 하셔서 진짜 적재적소에 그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정말 어려운 분들을 구제할 수 있도록 장관님 좀 이 제도를 좀 바꿔주십시오. 이 설계를 잘못한 겁니다, 이게. 예?
예, 예. 살피겠습니다.
꼭 좀 살펴주십시오.
네.
그 다음에 소상공인 부담 경감 크리, 크레딧이라고 있죠.
예.
오십만 원씩 지원하는 거.
네, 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저, 이제 그 결국에는 사 대 보험료 공과금 지원하다가 올 팔월부터 통신료, 차량 연료비 하고 있죠. 지원.
예.
근데 이분들이 지금 소상공인들 구십 퍼센트가 지금 이제 공장, 상가, 사무실에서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데 칠십오 퍼센트 임차 형태가 전부 다 이제 그 월세 집합 건물에 있어요. 집합 건물. 집합 건물이라는 거는 여러분, 저 장관님 아시겠지만은 경비비라든지 주차 비용이라든지 전기, 심지어는 전기세, 수도세 뭐 이런 것도 전부 다 한꺼번에 냅니다.
예, 예.
거기에서 한꺼번에 보다 특히 청소, 주차 이렇게 한꺼번에 내다 보니까 이 혜택을 못 받습니다. 이거는 명백한 설계가 잘못된 겁니다.
기후 환경.
정부에서 어떻게 이 현장의 실태도 모르고 무조건 이렇게 뭐 부담 경감 크레딧이라고 해서 오십만 원씩 무조건 막 줍니까? 사업자 등록지하고 요금 청구지가 전혀 또 검증이 안 돼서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 시스템 구축하는데 삼십억 썼습니다.
그래서 이게 전부 다 이런 걸 새로 다 정리를 해야 됩니다. 장관님께서. 콜센터에 전화를 해보니까 전부 다 뭐 비슷비슷한 이야기, 상반된 이야기. 어떤 사람은 이 말이 맞다, 어떤 사람은 저 말이 맞다. 난립니다, 지금.
대답, 아, 네, 말씀 주시면, 네.
좀 더 정확하게 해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제도를 운영하다가 보면은 내년에 지금 정부 예산안으로 소상공인 경영 안정, 안정바우처 예산 올라와 있죠. 편성해놨죠.
예.
오천칠백구십억 올라와 있습니다.
네.
이게 과연 제대로 집행이 되겠습니까? 이런 제도라면, 이런 시스템이라면 안 됩니다. 이것도 지금 작년에 아까 지금 말씀드렸듯이 이 연매출이 십만 원 미만인 분들이나 연매출이 또 삼억 이상인 분들, 이런 분들 똑같이 지금 지원하고 있습니다. 일 년에 십만 원 미만 매출이 나는 거, 이거는 그냥 뭐 문 닫아놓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음.
기타로 형성되어 있는, 기타로 분류되어 있는 이십 몇만 명, 지난번에 저 국감 때 말씀드린 이분들하고 이 선별 지원해야 됩니다. 선별 지원. 아시겠죠?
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소상공인 이십사 시 사이트라고 있습니다.
네.
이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은 공고가, 소상공인 지원사업 공고가 구백칠십오 개 들어가 있습니다. 뭐가 뭔지를 모릅니다. 제대로 지원을 받으려고 해도 거기 안에 들어가 보면 실제 내 들어가 봤어요. 소상공인 정책과 정보를 한눈에 보기, 사업이 구백칠십오 개 들어가 있어서 이게 무슨 사업이 무슨 사업이 중복 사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래서 도대체 될 문제도 아니고, 희망 리턴 패키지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정말 제대로 해야 되는데 경기 북부나 전북이나 경남에는 사업을 전혀 진행을 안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장관님이 업무를 꼼꼼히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네, 말씀. 네, 말씀 주신 기준들 좀 챙겨보고 그리고 지역별 관련된 부분들도 보겠습니다. 그리고 말씀 주셨던 소상공인 이십사의 지원사업 그 리스트 방식은 저도 굉장히 문제라고 생각해서 이 전체 사이트를 좀 개편하는 얘기들도 내부에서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예. 네, 네, 잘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